안녕하세요. 3년째 등산을 이어오고 있는 대학생 등산러 연파카입니다. 오늘은 겨울 등산 준비 방법에 대한 모든 것을 정리해서 알려줄 거예요. 등산을 해야 하는데 어떻게 옷을 챙겨 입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막상 가보려고 하는데 겨울이라 위험할 것 같아서 망설여진다고요? 코로나19 이후에 젊은 층 사이에서도 등산이 인기를 끌고 있어요. 다만 낮은 산이라고 해도 만만히 보고 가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죠. 지금부터 등산 준비부터 등산하는 중, 내려올 때까지 모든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겨울이라 두꺼운 후드티에 두꺼운 패딩을 입고 가겠다고요? 안 돼요. 한 번에 덮개 입고 가면 들고 다닐 수 없어서 그대로 입고 다녀야 되고, 그러면 땀이 나서 오히려 체온이 더 낮아져요. 반팔, 긴 면티, 후드티, 후드 집업이나 후리스, 경량 패딩, 조끼, 가능하다면 바람막이까지. 바지도 기모 추리닝을 입고 긴 양말을 신어줘요. 이왕이면 등산화가 좋지만 없다면 바닥이 울퉁불퉁해서 넘어지지 않는 신발을 신어줘요. 컨버스는 좋지 않아요. 귀를 가릴 수 있는 털 모자, 장갑, 워머를 챙겨줘요. 목도리는 답답할 수 있어서 워머를 쓰는 게 좋아요. 무릎이 약한 사람은 무릎 보호대, 등산 스틱을 챙기는 게 좋아요. 이제 준비물을 챙겨볼까요? 배낭에 그냥 물이랑 따뜻한 물을 챙기고 과일이나 당을 보충할 수 있는 것들을 챙겨요. 산에서 쓰레기를 버릴 수 없으니 비닐봉지를 챙겨요. 코스를 확인해서 어디가 입구인지 확인하고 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간, 일몰 시간을 확인해서 언제까지 올라가서 내려올지 확인하는 게 좋아요. 등산하기 전에는 스트레칭을 꼭 해주세요. 특히 허벅지랑 햄스트링이 많이 단련되는 운동이니 집중해서 풀어주세요. 올라가면서 너무 많은 물을 먹는 건 좋지 않아요. 화장실이 자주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제 정상에 오르면 자유로움을 만끽하고 조심히 내려오면 돼요. 내려갈 땐 무릎에 충격이 갈 수 있으니 무릎 보호대나 스틱을 활용해서 발 뒤꿈치부터 무게중심을 잡고 내려와요. 어때요? 등산은 입문하기 쉽지만 잘못 준비하면 오히려 몸에 피로를 주거나 위험할 수 있어요. 이렇게 배워놨으니 당장 이번 주말에 겨울 등산을 가보는 거 어때요? 뿌듯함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